안녕하세요. 브로스터 윤희입니다. 동생이 앞전에 영상을 올렸다시피 저랑 동생 그리고 나머지 우리 지수 친구들도 다이어트에 이제 돌입을 했습니다. 오늘 첫날이에요. 근데 제가 원래 전에 before를 찍어놔야 되는데 찍지를 못해서 오늘 밤 지금 11시 넘은 시간에 남겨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전에는 그냥 계속 다른 옷을 입고 찍으니까 빠져가는 게 보이긴 하는데 그냥 체감상 확 와닿은 느낌이 없어서 이번에는 똑같은 옷을 계속 입고 일주일이나 뭐 2주일 아니면 한 달 차 이런 식으로 비포 애프터를 좀 짧게 짧게 좀 자주자주 찍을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오늘 첫 번째, 이제 나중에 before가 되겠죠? 6개월 잡고 다이어트를 할 거라서 계속 계속 기록을 영상으로 해나가겠습니다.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벗고 지금 제 쓰레기 같은 몸 상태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